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쩌하는 오자입니다. 찡긋찡긋! 오늘은 자두로 2탄 제가 사랑했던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에요. 월말정산 살짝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10월 달에 좀 어정쩡하게 초에 올려버렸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11월 말이 될 때까지 기다렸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제품이 많아서 입이 근질거려서 참느라 진짜 혼났어요. 그럼 바로 아스타트! 가장 먼저 이 가디건입니다. 저번 get ready에서 제가 입고 나갔던 가디건이라 아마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가격도 9,900원으로 미친 저렴함이죠. 제가 가을 내내 그리고 지금까지도 애정하고 있는 가디건인데요. 이 가디건은 제가 우연하게 검정색 가디건을 접했다가 진짜 완전 뿅 가서 바로 이 컬러, 이 컬러 그리고 이렇게 안 뜯은 제품도 있고, 우선 이 가디건은 소재가 폴리입니다. 근데 엄청 보들보들하거든요. 되게 폭닥폭닥한 소재예요. 기장은 살짝 크롭에 브이넥으로 파여있는 디자인입니다. 보통 제가 흔히 보던 가디건들과는 좀 차별화된 핏이었고요. 어느 정도 몸매를 좀 잡아주면서 상체를 약간 짤뚱하게 이렇게 보이게 해주니까 키가 작은 저로서는 되게 비율이 좋아 보이는 가디건이다 이런 생각이 빡 들더라고요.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 소매가 되게 좀 약합니다. 그래서 항시 바느질을 상시 대기하고 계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되게 좀 조심해서 입어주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 점만 아니고서는 진짜 완벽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로렌하이 데님입니다. 이거는 리뷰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입고 나갔습니다. 그 뒤부터 진짜 주구장창 입고 있어요. 일단 핏이 너무 예쁘고 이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어디 하나 빠지지 않게 딱 핏을 예쁘게, 다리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바지입니다. 보통 바지가 허벅지에만 집중이 돼 있거나 아니면 종아리에만 집중이 돼 있어서 되게 소세지가 되거나 너무 나팔바지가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허벅지, 종아리 둘 다 잡아줬기 때문에 다리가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 체형하고 완전 찰떡인가 봐요. 그리고 엉덩이도 되게 up되어 보이고 구두랑 어울리는 바지 좀 찾기 힘든데 구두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이런 소재들의 팬츠는 무릎이 저 앞으로 막 발사가 되어서 못 입는 경우가 태반인데 이거는 진짜 앞바다리도 하고 정말 험하게 입었는데도 그대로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내 몸에 맞게 늘어나다가 한계점이 오면 그 더 이상은 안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27,900원으로 뭐 그럭저럭 괜찮은 가격인 것 같고요. 겨울 바지, 색상 오묘한 바지, 핏 예쁜 바지, 구두랑도 잘 어울리는 바지 찾으셨던 분들은 이 로렌하이 바지 체크 go go. 다음은 짜잔! 이 롬앤 팔레트입니다. 너무 귀엽죠? 사이즈도 되게 컴팩트해요. 이게 1,000원짜리 반에도 못 미치는 정도의 정말 작은 사이즈라서 여행 갈 때 편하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자석이나 딸깍하는 스위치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에서 열릴까 봐 약간 불안하긴 하거든요. 지금은 빡빡해서 괜찮은데 나중 되면 좀 헐거워질까 봐 그게 미리 좀 걱정이긴 합니다. 사실 출근하거나 학교를 급하게 가야 되는데 세심하게 아침에 화장을 잘 못하거든요. 진짜 퍽퍽퍽 발라도 티가 나지 않는 화장 잘해 보이는 그런 섀도우를 저는 선호하거든요. 이 첫 번째 컬러가 그런 면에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급할 때는 요거 하나만 쓱쓱쓱 바르고 뷰러만 찝어서 대충 나갑니다. 그리고 이 옆에 말린 장미스러운 요 불불한 이 컬러는 그렇게 막 부어 보이지도 않고 적당히 불불한 기운이 들어가서 눈이 깊어 보여요. 그리고 이 팔레트는 이 글리터가 다합니다. 정말로. 이 애교살에 발라주면 진짜 세상 영롱하고요. 마지막 이 컬러는 아이라인 풀어줄 때나 아니면 눈썹 그려줄 때나 이런 다용도의 컬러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색깔 전부 다 너무 유용하고 너무 예쁘고 실용성이 쩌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요즘 최애 팔레트입니다. 다음은 이 달바 미스트예요. 짠! 이것도 겟레디에서 보셨죠? 제가 뿌리는 거. 일단 제가 미스트가 총알 분사인지 안개 분사인지 좀 보는 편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안개 분사입니다. 뭔가 굳이 표현을 하자면 세포 하나 두 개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뭔가 안에서 윤광이 올라오는 것처럼 속광처럼 보이고요. 뭐 말로 표현이 안 돼요. 되게 쫀쫀한데 실제로 나도 촉촉하고 이게 세럼 형식이어서 내 얼굴에 기초 케어할 때 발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미스트 겸 뿌리셔도 되는데 냄새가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한 번씩 뿌릴 때마다 재채기가 나곤 합니다. 그런데 다 필요 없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꿀 미스트 발견. 아, 이거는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꼭! 짠! 요겁니다. 크크크. 제가 매일매일 먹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씨를 뺀 건자두고요. 락토핏이랑 이거랑 진짜 쫀득궁합이에요. 두 개 먹으면 다 박살납니다. 제일 좋은 점은 다른 건자두들 비해서 좀 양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보통 이게 내가 지금 질소를 산 건가 아니면 건자두를 산 건가 할 정도로 되게 양들이 조금 들어있는데 이거는 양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개인적으로 이거 먹은 날 안 먹은 날 다 실험해봤거든요. 진짜 다릅니다. 처음에 드실 때 양을 조절하셔야 되니까 처음에 한 두 알 정도만 드셔보시고 어? 난 기별도 안 가는데 하시면 한 알 더 늘려보시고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맞는 양을 좀 조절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진짜 우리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간식 먹을 거 너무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간식으로도 너무 좋고 우리 몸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습니다. 저는 이거 요새 쟁입니다. 한번 갈 때마다 두 봉지, 세 봉지씩 사와요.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은 짠! 조말론의 바질 앤 네롤리 코롱. 진짜 조그마죠? 이건 샘플밖에 없어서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네요. 뾰롱. 그렇게 막 독하지도 않으면서 스미는 듯한 그런 향수가 제 취향인데 이게 그런 카테고리, 제 마음에 쏙 들어온 향수입니다. 조만간 본품 사러 달려갈 것 같은 조말론의 바질 앤 네롤리 코롱이었습니다.
오. 다음은 영화 조커입니다. 이 조커 영화 한동안 화제였죠. 미쳐버린 조커와 미쳐가는 조커. 정말 잘 표현한 한마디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조커가 왜 그렇게 미치광이 짓을 하게 되었는지 그의 이야기의 배경을 알 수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전체적으로 좀 다크하긴 하지만 진짜 뭔가 빨려들듯이 들어가서 보게 된 영화예요. 연기를 잘하는 그 배우의 매력도 있겠지만 이야기들끼리 잘 이어지게끔 복선도 잘 깔았더구만요. 저 영화 너무 다크한 거 아니야, 너무 serious한 거 아니야 하셔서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정도는 아니니까 보셔도 된다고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가 잘 본 책은 위대한 개츠비입니다. 이 책은 본 지 좀 되었는데 이번에 한번 다시 읽어봐서 말씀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책 먼저 읽으시고 영화까지 보신다면 투콤보 아주 그냥 딱딱 들어맞습니다. 왜 데이지가 그런 선택을 했는지 마지막 부분에 여운이 굉장히 길게 남았던 영화였어요. 나도 누군가에겐 데이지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어쩜 그렇게 소설인데도 텍스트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의 그 정신없이 개발하는 중에 그 20년대 사회상, 그리고 20년대 때 그 여자들이건 남자들이건 되게 막 화려하게 꾸미고 파티를 즐기고 그런 분위기잖아요. 근데 그게 소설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어요. 연출이 아주 저세상 연출입니다. 일부는 너무 소설을 따라가려 해서 스토리가 빈약하다 이런 평을 남기기도 했는데 소설을 봤던 제 입장에서는 너무 신세계였어요. 어느 쪽도 완벽하다고 할 순 없지만 이 두 개가 비로소 만나서 완벽한 세트가 되는 느낌. 위대한 개츠비 책과 영화 모두 추천드립니다. 이번 달에도 넷플릭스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넷플릭스를 15편을 풀어버리는 바람에 아직까지는 말씀드릴 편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넷플릭스 잘 보고 계신가요? 어쨌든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져서 꼭 잘 껴입고 다니시고 절대 절대 감기 걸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찡긋 비읍 안녕.